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토지 건물 찾아 현장에서 발로 뛰는 급매물 임장티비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가 바닷가 인근으로 지적상 구고도로 접한 생산관리지역의 토지를 아주 저렴하게 매도인 사장님의 개인 사정으로 해결이 시급한 매물이 있어 현장으로 달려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바닷가 근처로 둘레둘레 산으로 둘러싸여 주변 풍광이 좋고요. 토지 주변 소나무와 벚꽃나무가 둘러져 사계절이 아름다운 토지로 도로에 이게 길게 붙어 있어 토지 이용도 편리한 그런 물건입니다. 우리 토지의 뒤쪽으로는 대지가 백이십육 평 정도나 포함이 되어 있어 전용비 없이 자그마한 시골집을 지으실 수도 있고요. 앞쪽에 넓은 전으로 된 면적이 사백삼십오 평이나 되어서 소액으로 귀농귀촌 하셔서 바닷가 항구 이용도 하시고 낚시도 해보시고 여름에 해수욕도 하시고 본 토지의 넓은 텃밭과 과수나무 심고 힐링하며 이렇게 지내시기에는 딱 좋은 그런 물건이에요. 자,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태안군 태안읍 버스 터미널 부근입니다. 오늘의 토지는 바로 이 태안군 원북면 장대리에 위치하고 있는 급처분 토지인데요. 오늘의 토지 인근 육, 칠 킬로미터 지점이 신두리, 천리포, 만리포 등 유명 해수욕장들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캠핑장, 펜션, 어항, 포구 등이 이렇게 들어서 있어서 해산물이 지천지에 있고 여기 태안 시내와도 한 이십여 분이면 다닐 수 있어서 시내권 인프라도 이용이 편리한 그런 정도의 위치입니다. 원북면의 면 소재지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라서 장 보실 때는 뭐 한 오 분이면은 하나로마트 등을 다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예요. 이곳 태안군은 지형적으로나 삼십이 번 국도, 지방도 육백삼 호선이 붙어 있어서 세종시에서 천안, 아산, 보령시 등에서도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매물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아주 소액으로 나만의 캠핑장이나 농막, 컨테이너 놓으시고 이렇게 주말에 힐링하면서 조그맣게 텃밭도 가꾸시면서 바닷가로 힐링여행 다니시기에 너무나 좋은 생산관리지역의 대지와 전 급매물 토지입니다. 우리 본 토지의 마을로 들어가는 이렇게 진입로 자체도 굉장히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한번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버스 다니는 음, 마을 널찍한 포장 도로에서 어, 불과 한 이백오십여 미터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저희 토지가 딱 위치를 하고 있어요. 어, 안쪽에 이렇게 주택을 잘 지어 놓으시고 거주를 하시는 그런 분들도 이렇게 예, 앞쪽에 이제 예, 계시고요. 현재 구거를 포장을 제대로 해 놓으신 음, 국유지 도로 그곳을 이용하시면서 이렇게 주택들, 그 다음에 저희 토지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현재 저희 토지는 조금 이제 이용을 못 하신 지가 조금 되어서 조금 이렇게 자풀이 좀 우거져 있고 어, 현재 이렇게 그렇게 되어 있는데, 예, 토지 모양은 굉장히 널찍하게 안쪽까지도 깊게끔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형태여서 도로에 붙은 토지의 입구와 안쪽 폭이 굉장히 좋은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삼 미터 정도 돼 보이는 이 도로에 길게 물린 전면이 좋은 그런 이제 생산관리 지역의 토지로요. 토지의 면적이 전체가 다 대지와 전이 오백육십일 평 정도가 됩니다. 자, 이렇게 주변 풍광도 좋고 또 이렇게 띄엄띄엄 너무나 뭐 이제 사생활 방해받지 않을 정도로 띄엄띄엄 주택들이 앉혀져 있기 때문에 우리 토지를 이용하시면서도 굉장히 그런 면에서 개인 프라이버시가 아주 존중이 되는 그런 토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주택들도 서로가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조금은 이제 간격을 두어서 떨어져 있는 형태로 주택들이 앉혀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왼쪽으로 주택이 하나 앉혀져 있고요. 이 길을 따라서 저희 토지가 앞쪽에 바로 이렇게 우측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여기서부터 이제 저희 토지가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의 전체 면적이 오백육십일 평 정도. 자, 앞에 view가 정말 막히지 않게끔 산자락을 그대로 바라다 보이면서 녹음이 우거진 바로 이 모습을 바라다 보이면서 이제 토지를 이용하실 수 있는 정말 산 빙글빙글 둘러서 산들이 이렇게 감싸고 있는 토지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생산관리지역의 대지와 전 아주 급매물 토지입니다. 토지의 면적이 총 오백육십일 평을 전체 매매가가 두구두구두구두구 오천만 원에 빠밤 대박 세일을 합니다. 자, 이렇게 평평하게 도로면에 제대로 붙어서 지적법상 도로도 있고 바닷가 인근에 이렇게 활용하기 좋은 대지까지도 포함되어 있는 이 물건이 평당 구만 원도 안 되게 그냥 팔아달라십니다. 도로도 국유지 구거 도로에 이렇게 정확하게 잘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배수로 같은 거 빼기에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바닷가에 뭐 별장 집터로는 완전 끝내주는 <laughs> 그런 정도의 토지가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더군다나 지목이 전과 대지로 이렇게 도로면과도 평평하여서 토목 비용도 많이 들지 않는 그런 정도의 너무나 멋진 토지입니다.
이곳에서 바로 차량 십이 분 거리에 신두리 사구가 유명한 해수욕장, 십오 분 거리에 천리포, 만리포 등이 엄청 크게 있어서 낚시나 힐링 코스로도 이렇게 이용하시기에는 너무나 좋겠습니다. 자, 이 안으로 들어가서 약간의 토지 안쪽 단도 보여드리는데요. 아, 폭이 너무나 좋습니다. 길 상태도 앞쪽에 전면도 길어서 토지를 이렇게 진입하거나 돌려서 나갈 때도 굉장히 좋겠지만은, 어, 안쪽까지의 폭도 굉장히 깊고 좋은 그런 상태예요. 토지도 남향으로 충분히 주택이라든지 이렇게, 이렇게 체류형 쉼터, 농막 같은 걸 안 칠 수 있는 널찍한 토지입니다. 바다를 인근에 또 끼고 있으니까요. 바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욱 금상첨화일 듯해요. 주말에 오셔서 이렇게 낚시도 하고 고기도 구워 드시고 텃밭도 가꾸시고 이러면서 몸도 마음도 힐링이 되는 그런 토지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힐링, 거기에 딱 맞는 토지 금액도 너무나 저렴한 아주 멋진 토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액으로 매수하신다면은 주말 농장이나 세컨하우스, 이동식 주택 이런 거 놓고서요. 주변에 예쁘게 가꾸셔서 숙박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너무나 좋은 그런 저렴한 그 토지입니다. 십이월 정도에는 체류형 쉼터로 농막 기준이 완화가 되어서 열 평 정도로 소형 주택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것들이 법제화가 다 되니까요. 주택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체류형 쉼터로 가져다 놓으시면은 더욱 좋을 만한 그런 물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저기 안으로 들어가서 다 보여드려 봐도 이렇게 평지에 예, 살짝 이렇게 또 어느 정도는 어, 지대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토목이 정말 예, 크게 필요가 없이 토지 이용도 너무나 널찍하게 잘 하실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땅도 좋고 물도 좋고 공기도 좋고 도로도 좋고 토지 가격도 좋고요. 실사용하실 분들이라면 꼭 한번 보러 오시길 바랍니다. 태안군에 들어서면 농촌 풍경으로 마음이 힐링이 많이 될 거예요. 오시면서 요즘 전어, 대하 축제가 한창이니까요. 본 토지 구경하실 겸 바닷가에서 맛있는 새우도 드시면서 여행 삼아 방문해 보셔도 정말 좋겠습니다. 자, 그럼 토지 이용 계획안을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생산관리지역 지목은 전과 대지로 되어 있고요. 어, 지적상 도로, 지금 구거 포장된 도로에 전면이 잘 붙어있는 형태에 확인이 되고 계십니다. 자, 땅 모양도 이렇게 폭이 좋고 길쭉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시골살이 하시면서 뭐 농막 지어 놓으셔도 좋고 또 이렇게 소, 소형 시골집 같은 것도 지어서 이동식 주택 갖다 놓으시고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런 멋진 풍경과 활용 가치가 많은 바닷가 토지를 매매가 오천만 원에 급처분을 하십니다. 소액으로 바닷가 인근 토지를 찾으셨던 분들 오셔서 체험용 숙박이나 나만의 전원주택 만들고 주변에 과실수 같은 거 심고 예쁜 꽃과 나무 이렇게 잘 가꾸어 놓으시고요. 아름답게 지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위치 좋은 활용도 높은 이런 토지를 매매가 오천만 원에 예, 인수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뭐 은행 대출까지 이용하신다면은 너무나 소액으로 <laughs> 가져가실 만한 물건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급처분, 소액 시골집터, 주말농장, 농막주택, 소매점, 세컨하우스 다양하게 이렇게 활용이 가능한 소액 토지로 이렇게 인수 가능한 물건입니다. 주소 태안군 원북면 장대리 대지와 전 오백육십일 평의 토지입니다. 자, 오늘 방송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물건이 마음에 드셨다면 많은 연락 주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본 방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티비 하세요. 감사합니다.